아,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여기 Yunse 브랜드 showroom에 왔어요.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어, <laughs> 문 닫으러
안녕하세요. <laughs> 문 닫으러.
문 닫으러. 네, 옷 좀 보겠습니다. 이번 시즌 게 다 걸려 있어요?
네, 이번 시즌 것만 다 걸려 있습니다.
어허. 맞아, 이 가디건 내가 가디건 편에 소개했었는데 입어보고 싶었어요.
제일 잘 나가고 있습니다.
그쵸, 그쵸. 맞아.
two-layer여가지고 스타일링이 되게 용이해요.
아니, 그냥 다 안 닫고 입었을 때 이뻐 보여가지고 좀 더 입어봐야겠다. 아, 체크셔츠도 귀여워.
체크 셔츠도 되게 잘 나가고 있어요. 이 단추가 포인트예요.
뭐죠?
싸게 단추여서 느낌이 아주 아방가르드죠.
아하, 네. 변형된 티셔츠도 있고요. 또 뭐가 잘 나가요?
지금 이 그래픽 티셔츠.
오, 딱 붙게 입고, 그쵸?
네. 근데 생각보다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서 예쁘고 이렇게 코디를 해서 입으시면 되게 예쁩니다.
응. 적당히? 바지랑, 지금 입으신 그런 바지랑 입어도 예쁘겠다.
네. 맞아요. 이렇게 바지랑 느낌 있게.
볼륨 있게. <laughs> 얼굴 피하시는 건가요?
<laughs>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거는 이 코디 바지.
아, 맞아, 맞아. 나 이거, 맞아. 이쁠 것 같아.
이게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.
오늘 허리가 엄청 커 보이는데?
이게 유니섹스 라인이어가지고 허리가 사이즈감이 좀 있어요.
아, 그러면 약간 조여서 아, 1, 2, 3.
1, 2, 3 사이즈예요. 네, 옆에 보여서 지금 이거 2 사이즈고 1 사이즈 맞으시면 딱 예쁘게 맞으시고.
입어볼게요. 그것도 입어봐야지. 그거 궁금했어. 오, 귀여운데, 얘도? 우와.
가죽이 지금 잘 나갑니다.
맞아, 맞아.
그래픽으로 이렇게 가죽에 나오는 식으로.
이것도 입어봐야겠다. 와, 귀여워.
귀엽죠?
아, 액세서리도 엄청 잘하는 것 같아요.
너무 예쁘죠?
예, 예. 어머, 이거 어떡해.
<laughs>
이것 때문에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가죽 자켓?
볼추가 가능하십니다. 볼추가 가능하십니다.
그러니까, 어머. 이렇게 입어, 지금 이렇게 입어도 되겠다.
나일론 소재여서 볼륨감이 딱 내가 원하는 대로 만져져서 재밌게 입을 수 있어요.
어. 풍성해 보여서 좋을 것 같아요. 오, 어디였지? 여기 있었나?
네.
네. 얘도 가디건. 맞아.
오프숄더 스타일. 어머, 귀여운 원피스도 있어요.
예쁘죠?
음흠.
<laughs>
카라에 여기 이렇게 금속 있는 게 이쁘다.
그쵸?
응.
그리고 지금 날씨가 좀 추워지면서 오버사이즈 코트가 엄청 잘 나오는데 아마 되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.
오.
이것도 같이 이렇게 후드랑 스타일링해서
아, 맞아. 후드 흰색 일부러 빼서.
네, 빼서 이렇게 입으면
어? 어, 코트 간지 되게 이쁘네요?
코트 간지 되게 되게 잘 나왔어요.
어머. <laughs> 어머, 어깨 봐.
되게 잘 나왔어요.
어.
좀 이따 한번 입어보세요.
네네. 어머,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죠? 이 실물로 봐야 되구나.
입어보세요. 맞아요. 실물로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카라를 딱 세워서 이런 식으로.
음, 음. 여미면 멋있겠는데? 뚝 떨어져서?
맞아요. 좀 이따 입어보세요.
대박, 대박. 어떡해. 이렇게 너무 많아, 어떡해. 기본 목폴라도 역시 화이트, 블랙, 레드. 아, 레드가 좋더라. 나 딱 이 칼라 요즘에 이런 칼라 딱 좋은데.
그쵸?
어, 알록달록하게 좀 안 입긴 해요, 요즘에. 귀요미도 있네.
밍크 귀엽게 잘 나오고 있어요.
작년 거보다 좀 짧은 기장이네요.
네.
작년에는 뭔가 긴 귀요미들이 있었는데?
작년에는 지금 이 기장, 이 기장이었어요.
맞아, 맞아. 이거 되게 귀여운데.
네. 귀엽고 이 브로치 포인트.
그러니까 그게 있어서 또 액세서리 잘하시, <laughs> 옷도 잘하는데 액세서리도 잘하시네.
그쵸? 이 지금 원단은 저희가 자체 제작했었는데 이게 끝나가지고 지금 요번 시즌까지만 하고 진행을 못하게 될 것 같아서
음. 아, 음. 아, 이게 자체 제작한 거구나. 어쩐지 딴 데서 못 본 느낌이야.
터치가 딴 데서 못 본 느낌이죠.
응, 좋아요. 부드러워요. 응,
그래서 밍크로 갈아탔습니다.
귀여워.
이번 시즌.
<laughs> 그러셨군요. 바지, 바지, 맞아. 아, 이건 조금, 얘는 solid 버전이구나, 호피에.
맞아요. solid 버전이고 이 팬츠는 제가 잘 나가고 있는데 엄청 슬림해 보이는데 뒤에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.
어, 어떡해. 응. 어머, 어머. 어, 레깅스 좋아. 음,
뒤에 버튼이 있어서 신발 위에 곱창 생기게 입을 수 있게.
살짝 얹어지게. 이런 팬츠 되게 좋아하는데.
그렇습니다.
뭐야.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입어볼 게 많네요. 아, 이 티도.
여기는 이제 유니섹스 라인이라서 티셔츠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
그러니까. 아, 아도 컬러도 있었구나. 흰색만 봤지? 얘도 세트로. 이 원단이 귀여운 것 같아요, 호피가. 지금 화면은 좀 밝게, 화면이 조금 더 이렇게 나오네?
진하게, 콘트라스트가 좀 진하게 나오는데 사실상 입어보면 엄청
응, 응. 응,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아, 좀, 응.
멋스럽게 입어요.
아,
<laughs> 멋스럽게!
머스트워크. 머스트워크.
우리 디자이너님.
그리고 여기에 이제 볼 추가를 이렇게 딱 하나 해주면 기가 막.
응. 아, 그러면 어떡하죠? 이걸 <laughs> 사고 이거를 사야 돼.
그러니까 볼 추가도 해야 돼요.
아, 어떡하지?
볼 추가도 해야 돼요.
어떡하죠? 볼을 따로 아, 저건 파는 건가?
근데 이거는 지금 showroom 오시면 나눠드리는 선물이에요.
오, 오, 대박. 꼭 와야겠네.
제가 하나 챙겨드릴게요.
귀여워, 귀여워. 볼 추가. 아, 이거 살 때도 볼 추가가 되는 거예요?
볼 추가. 네, 볼 추가. 근데 볼 추가 지금 몇 개 안 남아가지고.
어. 아,
사람들이 볼 때문에 사더라고요.
어. 아, 그니까, 그게 너무 이뻤어요. 맞아. 좋아, 좋아. 입어야겠다. 맞아. 모자 맛집인데.
아, 제가 모자 선수죠.
네. 이거 워싱돼 있어서 훨씬 이쁘다.
그쵸?
사진보다.
좀 가을에 쓰기 좋은.
귀여워. <laughs> 입어보겠습니다, 그럼.
네.
이거 먼저 입어봐야지. 여기가 피팅룸.
네, 피팅룸.
좋다, 좋다. <laughs> 입어볼게요. 첫 번째 가디건 입었는데 이렇게, 아예 레이어딩 됐구나. 이렇게 입고 따로 입어서 나는 이렇게 넣어 입으면? 예쁘다. 오, 진짜 저게, 아, 입은 게 훨씬 괜찮은데?
예쁘죠?
네. 이렇게 있으면 다 닫아도.
그게 캐시미어가 섞여 있어서 엄청 따뜻해요.
헉, 어머, 몇 프로가 섞여 있나요? <laughs> 엄청나네요.
10%입니다.
이렇게.
보통은 5% 섞여 있거든요.
5%. 맞아, 맞아. 나 최근에 산 것도 5%였어. 다 닫으면 이렇게.
길이가 기시네요.
네? 아니에요. 더 길어야 되나요, 치마가?
네.
<laughs> 아, 이쁘다.
근데 기장감이 나쁘지 않네요.
팔목 보여서 좋아요. 가디건. 아, 이 색깔이랑 저 색깔 고민했는데. 뭘 살지?
아, 지금 그레이만 가능하십니다.
<gasps> 왜요?
베이지는 솔드 아웃 됐고요.
진짜? 아, 역시. 아, 베이지가 이뻤거든.
그레이가 제일 잘 나가서 그냥 그레이만 reorder를.
아, 진짜? 베이지도 이쁜데?
베이지도 초도는 다 나가고 reorder 한 번 했다가
아, 그랬구나.
원사 문제도 조금 있어가지고.
장사가 잘 되시네요.
네.
이쁘다. 여기다가 아까 이런 벨트 하면 이쁘잖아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제가
멋낼 때. 아, 멋이란.
멋이랑
<laughs> 멋이란.
이런 식으로 스타일링
네, 스타일 뭐 어떻게 좀 해봐요?
포인트?
오, 오. 벨트가 옆으로 이렇게 서니까 귀여운데? 온통 동그라미 찡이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여기.
저희가 동그란 스터드를 많이 쓰는데 그게 해치 에고라고 아래서 깨져서 저기 포인트가 있는데 아래서 깨져서 너희의 자아를 보여주렴.
그게 포인트인가 봐요. 아, 오, 아,
그래서 네, 저희의 자아를 네, <laughs> 자아입니다.
아, 자군요. 음, 어, 이쁜데? 뭐야, 치마도 이쁘다.
치마 이쁘죠?
길이가 아주 날씬해 보이고 좋아요. 위험해요, 지금. 상당히.
아주 멋들어지는
아, 네. 다음 것도 입어야겠다. <laughs>
패턴의 조합이라.
아닌데? 밑에 아래 바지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보이지 않아가지고, 나 안 그래도 둘 다 좋으니까 이렇게 입어볼래요.
이렇게 입어보세요.
네.
입어보실래요?
셔츠가 살짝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좀 핏이 약간 되는 스타일이네요. 이렇게 꺼냈을 때 약간 이렇게 슬림한 느낌이 있어. 거기에다가 바지는 1도 있고 1, 2, 3?
네.
네. 멋있는 느낌.
네, 멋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룸이 좀 보이게 입으면 더 멋있어서.
안에 보이게?
네.
저는 지금 2 입었어요, 2. 약간 배꼽 아래까지 내려왔는데 멋쟁인데? 이거 인스타에 막 사람들 입고 있는 거 멋있더라고요.
멋있죠?
셔츠에 다 넣어서 입어도 되겠다. 그 좀 바닥바닥? 약간 힘이 있다고 해야 되나?
맞아요.
살짝 밑단에 저렇게 구김이 저렇게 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끌리는 게 신경 쓰면 그냥 여자분들은 1 입어도 되겠다.
맞아요.
<laughs> 이렇게. 요즘에 이런 체크 셔츠 많이 입잖아요, 또.
맞아요.
약간 저도 약간 박시한 걸로 샀긴 했었는데 슬림한 것도 입고 싶긴 했거든요? 그때 이거 딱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런 거에 이제 이런 스웨터 같이 코디해도 예뻐요.
위에 레이어드에서. 맞아. 그러니까 슬림하니까 레이어드 코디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아까 저 코트도 입어보고 싶어요.
코트 진짜 너무 예뻐요.
진짜 예쁘던데. 코트 입어봐야지.
<laughs>
코트 줘보세요.
코트 1, 2 사이즈가 있는데 1 사이즈 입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
네.
아니면 아예 더 박시한 거 원하시면 2 사이즈도.
둘 다 그럼 1, 2 둘 다 입어봐야겠다.
네. 네.
사이즈 비교해봐야지. 미니 원피스에 이 원피스는 약간 붙는 저지인가요?
네, 다이마루입니다.
붙는 저지? 아, 다이마루에다가 코트? 코트 이게 1사이즈죠?
네, 1 사이즈고
응. 1사이즈도 괜찮고. 이거 화면이, 야, 코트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죠?
제가 찍어드릴까요?
응. 색깔이 잘 보이나요? 봐주세요. 코트 라인이 약간 어두우니까 안 보여가지고.
음,
어깨 각 미쳤네요?
가게 너무 예쁘죠?
코트를 어떻게 드신 건가요? 1도 괜찮고. 코트 되게 예쁘다. 나 요즘에 코트 별로 안 샀거든요?
네.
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훅 걸치는 거 다운 입고. 대박.
다들 오셔서 코트 입어보시고 코트 구매해 가세요.
네. 그러니까 다른 거 <laughs> 말고 바로 이거 사겠는데? 너무 예쁘다. 소재도 되게 좋은데요? 먼지 근데 왜 어두운 컬러는 먼지 잘 붙잖아요. 근데 먼지가 하나도 안 붙어 있어, 지금도.
맞아요.
뭔가요?
울 100%예요.
울? 울인데 이렇게 좋아요?
네. 울 100% 치고 생각보다 좀 가벼워서 웨이트이.
별로 안 무거워. 길이감 치고. 대박. 너무 예쁘다. 어깨가 오버사이즈인데 여기가 뚝 떨어져가지고 허리가 들어있는 건 아닌데 여기가 이제 무너지면서 자연스럽게 허리 들어가는 느낌? 거기에다가 약간 더블 느낌이어서 풀었을 때 이렇게 좀 멋있게 멋있게 <laughs> 입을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안에 원피스랑 연말 <laughs> 어디 갈 때 목걸이 하나 좀 화려한 거 해야겠는데? 예. <laughs> 이렇게 들어가면. 스타킹 색깔을 좀 제가 바꿔야겠네요. 그럼 저 2도 한번 입어볼까요?
네.
제가 입어볼게요. 2가 많이 크려나?
근데 키가 좀 있으신 분이랑 오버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,
맞아, 맞아. 오, 이건 진짜 멋있다.
그쵸? 더 멋있죠?
대박. 아까는 어깨가 커도 조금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진짜 아예 멋있는 느낌이에요.
맞아요.
우와, 대박. 진짜 예쁜데?
이쁘죠?
근데 사이즈 고민하실 것 같긴 해. 와서 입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예뻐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요. <laughs> 이쁜 게 이렇게 많으면 어떡해.
여기 한번 서보세요.
네.
여기 약간
너무 예뻐요. 이거 살까요, 저?
코트 진짜 이쁘죠?
이거 그냥 하나 있으면 되겠는데? 올해 하나 하면?
어깨 이렇게 큰 거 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거 사도 되겠다. 멋있는 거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. 아니면 좀 오버스러운 게 좀 부담스럽다 하면 1 사면은 그 정도 오버스러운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핏이 되게 슬림하게 이쁘게 떨어지고 얘는 좀 더 멋있다 <laughs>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쵸?
네.
너무 예뻐요. 밍크도 입어볼까요?
그 위에 밍크 한번 입어보시죠.
네. 오.
이게 온라인에서 잘 안 보이니까.
안 보여. 진짜 핏 이쁘게 잘 빠졌는데? 진짜. 밍크. 몸매가 좀 저질인데 원피스가. 오. 오, 가볍다. 얘도 따뜻하겠다. 안 그래도 올겨울 엄청 춥다면서요.
엄청 가벼워요. 맞아요.
여기 그냥 후크 있으니까 하나하고 이렇게 그냥 열어서 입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. 무겁지도 않고 에코 요즘에는 다 리얼 말고 에코 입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가격도 합리적이고 윤기가 되게 빵빵하니 좋네요.
밀도 있는 밍크여가지고.
그래서 좋은 것 같아. 요즘에 왜 에코 잘못 사면은 진짜 없어 되잖아. <laughs> 이건 그런 느낌은 아니야. 아, 나 거의 이렇게 입고 다닐 것 같아. 그냥 여기 하나 잠그고. 아, 이게 검해서 다 안 보이네. 근데 완전 룸도 있고 새까매서 오히려 더 이쁜 거 알죠? 벨벳 같은 느낌. 헉, 진짜 예쁜데 이거 와서 좀 입어봤으면 좋겠다. 여기는 뭐 하나 안 달려있네요?
네, 일부러 네, 깔끔하게 디자인해보고
이번엔 깔끔하게 했나요? 목도리가 필요 없겠네요. 바지랑 저렇게 멋있게 입어도 원피스 말고.
카라 딱 세워서
그러니까 딱 목 춥잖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
쿨하게.
쿨한 거 좋아하시는 우리 디자이너님.
쿨한 거 좋아하죠.
좋다. 야, 코트랑 밍크를 사야겠네요. 다른 것도 <laughs> 이쁘지만. 레깅스 바지 이런 거 너무 좋은데. 하나 딱 입고 캐주얼하게. 이 후드도 길이가 살짝 크롭돼가지고 밑에 이렇게 조일 수 있으니까 되게 이쁘다.
지금 하나만 입었는데 이렇게 깨알 윤세 포인트까지. 오, 바지 괜찮은데요, 저?
그래요?
마음에 들어요.
기장 딱 맞으시네요.
네네, 맞아요. 디자이너님 기장에 맞췄는데 저한테도 맞네요. 마술 바지인가요?
네.
<laughs> 뒤에 여기 디테일.
찍어드릴까요?
아니, 여기 있어요. 아니, 괜찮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아니, 이것도 근데 후드가 밑에 엄청 많이 조여놔서 그런 거죠? 쫑쫑하게 조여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예쁘다. 오, 후드도 이뻐요. 이거 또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쁘네요?
그쵸, 후드 예쁘죠? 거기에 코트 입으면 참 예뻐요.
네. 오. 이도 입어보고 지금 결정해야 되니까 둘 중에서 뭘 살지. 둘 다. 여기도 디테일 있다. 깨알 디테일. <laughs> Yunse. 이뻐요. 어떡해. 이거 후드 이쁘다.
후드 예쁘죠?
후드에 이게 2였나요?
네, 이.
후드에 이렇게 바지랑. 이가 더 멋있긴 해. 남자분들도 들어가려나?
네, 남자분들도 입으실 수 있어요.
그쵸? 살짝 좀 스키니하신 남자분들은 이렇게 후드랑 코트랑 코디해주니까 쿨하게 예쁜 것 같아요.
스키니하신 분들?
오, 이게 이 사이즈고. 저 가디건이랑 저 호피랑 점퍼 막 이런 거 보고 왔는데 사실 온라인에서는. 근데 지금 다른 게 다 이뻐. 어떡할 거야. 1. 1은 딱 약간 똑 떨어진다, 더. 그냥 아까는 멋있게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걸로 보이려나요?
맞아요.
차이가? 이것도 너무 이뻐. 어떡해. 저 1을 살까요? 2를 살까요?
아, 멋있는 게 더 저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여성스러운 아이템 좀 있으시니까.
옷 없어요.
<laughs> 옷 많으시잖아요.
<laughs> 야, 저 옷 없어요. <laughs>
근데 슬림해 보이는 건 1 사이즈가 훨씬 슬림해 보이긴 해요.
이거는 진짜, 약간 슬림하고 길어 보이는 느낌?
길어 보이는, 린해 보여서.
둘 다 예뻐. 어떡해? 사람들 엄청 고민하겠다. 후드랑 이렇게 코트랑 같이 사셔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
세트, 그쵸?
이거 같이. <laughs> 바지도. 이런 레깅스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완전 날씬하게 잘 떨어져요. 완전 좋아. <laughs> 아까 후드에 얘는 벨벳? 벨벳일까요?
네, 약간 단모, 약간 벨벳 느낌 나는 원단이에요.
얘도 벨벳이어서 완전 까매 보여서 깔끔하게 이쁘다. 화이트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멋있는데 좀? 느낌이? 오. 조금 멋있게 입고 싶을 때? 이거랑 치마 입으면은 이쁠 것 같은데 저 치마도 입어봐도 될까요?
네, 이 치마 말씀하신.
<laughs> 아까, 맞아, 맞아요.
네.
아유, 친절하시네요.
부츠, 부츠에 딱 입어도 예쁘고.
부츠? 치마 이쁜데? 잘 입어봤다. 이 벨벳 후드에 와. <laughs> 들어가셨어. 이거 후드에 이렇게 허리 포인트 위치도 비슷하게 떨어지니 치마! 어떡해. <laughs> 너무 예뻐. 이렇게 입으니까. 여기 마음의 준비를 하고 showroom을 방문하셔야 될 것 같아. 치마는 블랙 한 컬러인가요?
네, 블랙 한 컬러입니다.
안 뚱뚱해 보여. 이렇게 오히려 뚱뚱해 보이지 않고 볼륨 있어 보이는 것 같아. 아래가 이렇게 퍼지니까 괜히 허리도, 나 진짜 허리 없는데 <laughs> 허리도 괜히 있어 보이네. 아, 여기다가 아까 그 밍크 이렇게 입어도 이쁘려나?
밍크도 귀여울 것 같아요.
치마에.
이번 겨울 Yunse showroom 한번 방문해보시고 이쁜 옷 득템해보세요. <laughs> 이 옷 어때? 윤이었습니다.